우리 이모를 만나 우리 이모부는 내, 생, 내 생각에 전생에 나라를 한 세 개는 구한 것 같아.
그래?
그래요, 이모. 벌초하고 좋아하는 여자 이모 처음이고 제사상 차리고 행복해하는 여자도 이모가 처음이요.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은정 텔레비전의 은정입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이모님과 함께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해 주시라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여자 고영옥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 추석이 지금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또 추석에 맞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아까 내가 이모네 집에 와서 이모부랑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무슨 산에 벌초하라고 하는데 가스를 채우라며? 그거 뭔 소리예요?
<laughs> 여기는 기계로 다 해.
이모? 벌,
예초기가 있어. 벌초하는데.
벌초하는 기계가 예척이에요?
음, 이름이 예초기야.
어, 진짜요?
우리 저기가 다 낯가락을 하잖아.
낫으로 허리를 싹싹싹 베잖아요.
그래. 여기는 예초기가 다 있더라고.
응. 예.
나도 사실은 혼자 살 때는 그런 걸 이제 행복을 못 느껴봤어.
어, 벌초하는 게 행복해요?
어, 너무 행복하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 나는. 이제 우리 아시 이게 내가 첫에 이제 시집을 가서 시댁 벌초라고 가니까 이제 힘 아파도 같이 따라갔어.
오, 난 못 해봐서 모르겠어요. 응. 예, 야, 조선 여성입니다, 진짜. 현모양 처입니다, 예.
<laughs> 아니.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시숙이랑 우리 형님이랑 이제 막 같이 이제 가족이 같이 가니까.
응.
근데 여기는 그게 조금 틀리더라고 문화가.
응. 음.
여기는 추석날 명절날에는 집에서 제사를 지내고 추석 전에 가서 미리 다 이게 벌초를 하고 그리고 추석날엔 딱 집에서 제상을 제사상을 차려서 그냥 이제 조상님들한테 이렇게 절을 하고 인사하고 이러면서 그냥 이제 하는데 벌초라는 건 난생 처음 갔어.
응. 어. 어. 음. 어. 예. 음.
또 저기서 뭐 아무리 그래도 시댁은 항해도고 나는 그렇지 기차를 타고 가고 뭐 추석 전에 가겠는지 말지도 모르잖아.
예, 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 여기 한국 같은 경우는 무슨 뭐 예를 들면 부산에서 서울로, 서산, 서울에서 뭐 강원도로 해서 각자 자가용 끌고 당일치기로 벌, 벌초를 가지만 북한은 <laughs> 여 지역에서 여 지역도 못 가는데 어디 벌초하러 가요? 조상도 잘 못 모시는 나라가 북한이에요.
그러니까 아니 함경도에서 황해도까지 가자면 뭐 진짜 그것도 또 기차를 또 갈아타고 가야 되고 하니까 더 힘든 거야.
응. 한 달 가도 모자라는 거리를 그러니 못 갈 수밖에 없지.
그렇지. 그렇지. 생각도 못하지. 그냥 마음뿐이고.
음. 예.
여기 와서 진짜 온 가족이 진짜 온 자가용을 끌고 그 산속 공기 좋은 산속으로 들어가는데 가서 이제 벌초를 하고 그래 이제 조금 뭐 음식을 좀 이제 해가지고 가서 술 한 잔 부어서 절하고 인사를 하고 그러고 뭐 하니까 끝이더라고.
음. 예. 아. 음.
그래하고 이제 모여서 조금 뭐 가죽 거 떡을 좀 이제 놓고 하는 거 조금씩 음복을 하고 그래 이제 이제는 집으로 내려오고 있었어.
예. 예. 음.
우리 아씨하고 차 타고.
음.
그래서 내가 여보, 난 진짜 너무 행복해.
음.
막, 막 여기 사람들은 저 정신 나간 여자라 하지 않겠냐.
예. <laughs> 벌초하고 행복하다는 여자는 한반도 통틀어 우리 이모밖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유, 난 가진 거 없어도 진짜 오늘 벌초하고 오는 게 너무 힘, 너무나 행복하다고 있잖아.
아.
차 안에서 그러면 막 있지 너
아니, 그 행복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나도 모르게 이, 이게 기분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게 아무 그런 거 없이 있잖아.
어,
너무 좋은 거야.
나 알 것 같아.
인생이 처음으로 있잖아.
응.
정말 시집이란 거 만나서 같이 이제 막 이제 모여서 이제 풀을 깎고 하는 게 있잖아.
아, 음.
그게 진짜 너무너무 있잖아.
아.
행복했어.
그러니까 이모가 어떤 나에게도 가족이 생겼다는 그거를 느낀 것 같아.
어, 그런 거 같아.
현실감 있게. 그리고 북한의 어머님들 계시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대리만족을 한 거 아니에요, 이모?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진짜 뭐 우리 친정아버지, 친정엄마도 자강도 뭐 시댁이랑은 항해도 이래 하니까 갈래야 갈 수도 없고 정말 술 한 잔도 못 붓고 와서 여기 와서 정말 이제 혼자는 좀 명절마다 쓸쓸했지만 그래도 우리 아씨 만나서 이게 벌초를 다니고 어, 어, 어.
음. 하, 예. 예. 음. 음. 에휴. 그러니까 야, 그래서 행복했구나. 외롭고 쓸쓸하다가. 막.
갔다 오면서 나도 모르게 있잖아.
예.
여보, 나 오늘 진짜 벌초 갔다 온 게 너무 행복해 하면서 있잖아.
음.
우리 저 뚝뚝한 아씨는 뭐 <laughs> 파는 데 없어 운전하느라 돈을 떠나서 내가 진짜 가진 건 없어도
예. 이모 지금 방송하면서 지금 이때까지 본 중에 제일 행복해하는 모습이에요, 지금.
아니 진짜 있지. 나 그때 그게 어떻게 그렇게 막 너무나 행복했다고 나중 내, 내 말로 내 저기 뭐 입에서 그런 말소리가 나는지 모르겠어.
어. 그러면 이모가 가서 이모도 기계 잡고 했어요?
나는 기계를 안 잡고 남자들이 다 이제 하고 우리는 낫으로 조금씩 이제 하는데 아 진짜
뭐 했어요? 음, 예. 윙! 윙 하면서 막 깎아버려요?
어, 어 그러니까 낯가락으로 하면 아, 뭐 진짜 옷은 내 거 해야 될 거 순식간에 해버리지.
이야.
순간에 하지. 그냥 돌아가면 이거 풀들을 그냥 딱 대면 그냥 윙윙이지. 다 이게 풀이 다 깎아지니까.
아, 아, 세상에. 난 말만 들어. 지금 처음 들어봐요.
그렇지.
어, 본 적이 없어요.
그렇지. 원정현이, 원정씨 여기 와서 뭐 어디 뭐 벌초하려 갈 일이 없잖아.
음, 그래요.
근데 난 그래도 우리 아씨 만나서 해마다 행성에 한번 가고,
아, 예. <laughs> 벌초를 자랑스럽게 여기는 이모 처음 봐. <laughs> 진짜 순수하다, 우리 이모 소녀 같아. 어, 오늘, 아니, 근데 어, 십 년이 됐는데 왜 이렇게 때가 안 묻은 거예요?
아니, 근데 나 어째 그리 좋을까?
아니, 때 좀 묻힙시다, 때, 때. 응?
많이 묻혀주이소.
못 살겠어, 정말.
그래 했는데 이제 행성에 한번 갔다 오고, 그래하고 이제 또 한 번은 춘천에 가도 일 년에 그렇게 딱 두 번씩 다녀, 우리가.
예. 응. 행성에 누가 있어요?
우리, 그러니까 우리 아저씨, 할아버지, 할머니.
어, 야, 그 춘천에는요?
춘천에는 우리 시아버지, 시어머니, 중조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이제 작은 시아버지, 시어머니 이렇게 계시거든.
음, 아, 예.
그래 했는데 가서 진짜 있잖아.
산에 가면 이게 정신이 맑아지고 진짜 있잖아.
음. 음.
사람이 이렇게 힘든 거를 모르겠어.
그러니까 나도 지금 뭐 가보진 못했지만 이모의 그 감정에 같이 깊어지고 있어요.
어. 제사 음식이 그렇게 또 달고 마실 수가 너무너무 맛있는 거야.
미치겠다. 이게 뭐야, 뭐 현모양처 났어요. <laughs> 그 남조선에서는요. 예?
네, 말씀해 보세요.
그죠? 제사상 한번 차리자고 하면은 며느리 셋이면 세 시어머니 딸 해서 싸움이 난답니다.
그러니까 나,
근데 이모는 그게 즐거워요 지금?
어, 나는 즐거워. 그 뉴스를 많이 봤잖아.
예.
이제 그 뭐 명절이면은 뭐 이혼하는 가족이 많고 막 이런.
<laughs> 나 진짜 먹을 거 많은 나라에서 왜 명절날에 이혼을 하냐고?
그 우린 이해가 안 가지, 그게? 이해가 안 되지.
그러니까.
그게 나도 살면서 이전 한 팔 년?
예. 응.
팔 년 됐잖아.
예. 음.
그러니까 우리 아시, 그러니까 우리 시집 쪽에 우리 아씨 혼자 이제 살아 계시니까 제사를 우리가 다 지내거든.
예. 예. 어, 예.
근데 그게 그렇다고 이해가 가. 이제 나도 혼자서 이제 음식을 다 하고 그 설거지도 내가 다 하고 하니까 그
음. 음. 하, 시댁의 반응이 어땠어요? 난 너무 궁금해요.
우리 시댁에서 좋다지.
음. 어, 업고 다니지 않던가요?
<laughs>
어, 우리 이모 같은 사람이 없다 진짜.
그래 했는데 자간 보면은 그게 이제 온 집안이 다 모이면 당연히 힘들겠어.
음. 음.
음식을 대신 많이 해야 되잖아.
그렇죠. 아주 골병둔데 이모.
전을 해야지.
음.
한쪽에서 전을 구워야지.
예.
뭐 송편 빚어야지.
음.
음식을 진짜 골고루 골고루 다 하잖아.
예.
우린 저기서 뭐 그런 거 볼래야 볼 수 없는 음식은 여긴 다 하잖아.
야, 이모. 뭐 여기는 고기도 가지가지 전에 <laughs> 과일에 무슨 생밤을 깎아놓고, 어마 북한은 그냥 쌀밥에 그 고기 좀 있으면 좋고 이게 다잖아요.
맞아. 그래.
그리고 생선 한 마리 구워놓고 그게 그냥 일 년 내에 최고의 이제 조상한테 할 수 있는 거죠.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저기 있을 때는 뭐 고사리 반찬 뭐 그런 거 놓는 어, 있었는데는 그거를 못 넣지 않아.
어, 음, 예. 그런 나물은 있었지. 예.
없어서 시장에서 파는 게 없잖아.
그렇, 예.
그냥 콩나물 반찬 뭐 그다음에 어 넣고 그냥 삶은 계란 하나 올려놓고 그래 했는데 여기는 뭐 정말 완전히 고급지지.
두부 구워서 넣고. 맞아요.
완전히 고급이지.
정말 세상에.
진짜 저기 중앙당 간부들도 그렇게 먹고 살겠냐?
뭐 먹지? 여긴 이, 이, 이 영상 보이고 다 본답니다. 보십시오. 여긴 제사를 한번 지내도 기가 막힙니다. 아주 그냥.
그래가지고 내가 한번 이제 제사상을 차린 거 우리 아씨가 사진을 찍어서 우리 인천에 고모가 하나 있거든.
아, 예,
우리 아씨 막내 동생 거기다 보냈더니 아유 언니 수고하셨어요.
예. 아,
우리 엄마 아빠 너무
어, 세상에. 우리 이모를 만나 우리 이모분은 내, 생, 내 생각에 전생에 나라를 한 세 개는 구한 것 같아.
그래?
그래요, 이모. 벌초하고 좋아하는 여자 이모 처음이고 제사상 차리고 행복해하는 여자도 이모가 처음이요. <laughs>
진짜 막 속으로 막 진짜 있지.
음.
막 눈물 나더라고. 내가 저기서 해보지 못한 것을 내가 직접 하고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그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모가 부모님한테 못한 거를 여기서 하는 그 대리만족인 것 같아.
응, 그, 응.
그리고 또 가족이 생겼다는 그 행복감에 더 즐겁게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내가 십 년도 나와가지고 십사 년도 우리 아씨 만나가지고 그 기간에는 혼자서 그냥 뭐 우리 아씨 재산 아들이 지나니, 지내니까 뭐 크게 뭐 명절날에도 혼자서 뭐 덤덤히 그냥 뭐 오고 가고 이런 재미가 없지 않아.
음. 음.
명절이지만 우리한테는 너무 쓸쓸해, 그게.
음. 아, 우리 추석 되면 너무 외롭고 쓸쓸하지. 나는 언제 제일 눈물 났냐면 차들이 뭐 일곱 시간 걸렸어요.
그렇지.
뉴스에. 어, 너무 막혀요.
응.
막, 이- 막 그럴 때 난 눈물 나더라고. 우리는 진짜 난 한 달이 걸려도 갈 수만 있다면 할머니 묘에 가보고 싶어.
그렇지.
이모. 우리는 할머니 묘를 누가 봐줄 사람이 없어요. 우리 친할머니는. 우리 삼촌이 돌아갔죠.
어, 어, 맞다.
우리 아버지 여기 왔지.
어.
남, 남아있는 사람이 없거든. 너무 가슴이 아픈 것 같아.
참 있지. 너무나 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걸 보면은 너무나 하늘과 땅 차이지.
그렇지.
어, 한쪽은 가슴 찢어지게, 찢어지게 살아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와서 자유를 얻고 이렇게 살지만은 막 그 북한 당국으로부터의 그 불안함, 그 트라우마가 평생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통일이 돼서 저것들이 꼭 깨끗이 심판받기 전까지는 우리는 늘 불안하고 늘 그 트라우마와 악몽에 시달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명절만 되면은 또 그때그때 또 누구의 생일이다 하게 되면 또 그때그때 그 감정과 보고 싶은 그 아픔이 막 파고들어. 그러니까 이게 있잖아요. 우리 인생이 다 누구나 아픔이 이게 연장선이 되고 기쁨과 슬픔이 뒤바뀌는 인생이지만 우리 탈북민들만큼 아픔과 이 트라우마가 연속적으로 계속 이렇게 가는 삶도 없는 것 같아, 이모. 난 그런 생각을 했어요.
<laughs> 당연하지.
그치, 이모. 내 말 공감이 되죠.
어, 그렇지. 난 자식들하고 같이 왔으니까 세 가족이잖아. 세 명이잖아.
음, 사람이 우리는 먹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혈육과도 같이 살아야 돼. 이 모든 게 다, 다 같이 있어야 완전한 인간이구나라는 걸 느꼈다니까.
그렇지. 어, 그렇지. 나는 처음에 그거를 못 느꼈어.
음,
근데 이제 애들이 다 자기네 이제 살림을 나갔잖아.
음.
근데 그때 혼자 있으면서, 아, 혼자 온 사람들이 이래서 외로움을 많이 느끼겠구나 하는 생각 들더라고.
엄청 외로웠어요.
그렇지.
그래서 이모, 내가 이 방송 몇 번을 얘기하는 것 같아. 난 너무 외로워가지고 외로움이 무서워. 밤이 무서워 본 게 처음이에요. 북한에서 전기불 안 들어가고 그 밤길 다니는 게 얼마나 무서웠어요. 북한에선 그 밤길 다니는 게 무서웠는데 한국에 와서 초창기에는 밤이 그렇게 외롭고 무섭더라, 이모.
그러니까.
있잖아요.
아마 내 어린 나이에 그런 외로움 처음이야. 자고 일어났잖아, 이모.
응.
싸해. 이게 외로움이라는 게 싸 해가지고, 그리고 또 출근하면은 또 일하면서 복작복작거리면서 또 잊어버려. 그리고 딱 벌써 퇴근해서 집에 올 때가 되면은 안 들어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공원을 계속 돌다가 열 시 돼서 졸리면 하품 나오면 그때 들어가는데 그렇게 슬프더라, 이모.
그렇지. 나도 특히나 겨울 같은 때는 날이 이게 짧으니까 직장 갔다가 퇴근에 딱 들어서면은 문을 딱 열면 불이 켜지잖아.
불이라도 켜지니까.
어, 불이라도 켜지는데도 그래도 이제 그 컴컴한 게 좀 썰렁한 느낌.
음, 음,
여름에는 그런 데는 해가 길어서 괜찮은데 나도 이제 그 혼자 살다가 이렇게 만나서 진짜 가족이 생겨서 그런지 난 나도 모르게 어떻게 입에서 그렇게 행복하다는 소리가 나는지는 모르겠어.
음. 그러니까 나는 이모가 행복한 이유를 충분히 알았고, 진짜 이모가 지금도 행복하게 이렇게 사시니까 저도 너무 기쁘고, 난 지금 생각해보면 야, 이 단어가 떠오르는 것 같아.
그렇지.
이 또한 지나가리라. 어, 그때 그 외롭고 무섭고 쓸쓸했던 게 막 지나갔네? 오늘 내가 이런 삶을 살고 있는 거 보니까 이모 지나갔네 진짜.
그렇지. 그래, 맞아.
<laughs> 여러분 <laughs> 벌초를 시작해가지고 <laughs> 한마디로 정리할게요.
아유,
이 또한 지나가리라. 지금 많이 외로워 하시고 운정이 이상으로 외롭고 힘드신 분들 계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제가 말동무 해드릴게요.
희망을 드려야지, 어떡해.
예, 여러분 추석이잖아요.
<laughs>
참 고향 생각하면 또 눈물도 나고, 저는 할머니 생각도 나고, 또 우리 이모는 어머니 아버지 생각도 나고, 많은 삼만 오천 명이 넘는 탈북민들이 똑같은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과 고향에 대한 그리움, 외로움 속에 살고 있을 거예요. 빨리 가보고 아유 절도 하고 술도 한잔 따라드리고 이런 날이 왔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게.
예, 여러분 행복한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이고,
한가위 오늘은, 오늘은 한복은 안 입었지만 이렇게 인사합시다.
그런 날이 꼭 오겠지.
여러분 한가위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 <laughs> 어, 눈물 나. <laughs>